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캄캄한 밤에 높은 곳에 올라가서 시내를 내려다본 적 있나요? 빨간 십자가가 정말 많다고 느낄 때가 있죠. 모든 교회가 십자가를 철탑에 높이 달아서 그곳이 교회임을 알리는 이 십자가는 교회를 상징하는 조형물이자 기독교의 상징입니다. 종종 희생의 비유적 표현으로 십자가가 많이 사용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한 산에 있는 절에서 여러 스님들이 모여서 사다리 게임을 하기로 했대요. 마당을 청소하기로 한 것인데 사다리 게임에 걸린 사람, 진 사람이 바로 청소를 하는 그 게임 말입니다. 그런데 한 스님이 걸렸고 그 스님이 청소를 해야 하는데 전날부터 고열에 시달려서 매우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한 스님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스님 쉬세요. 오늘은 제가 그 십자가를 지지요. 절에서 십자가를 진다니. 종종 이렇게 희생의 비유적 표현으로 사용되는 이 십자가가 원래는 오늘날의 기독교를 상징하기 오래전부터 다른 용도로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십자가는 원래 고대 페르시아나 이집트 또 아시리아에서 죄수를 고문하고 사형에 처형하기 위해서 만든 나무 형틀이에요. 십자가 처형의 시작은 페르시아인들에 의해서 본격적으로 사용하게 되었지요. 그들의 신앙에 따르면 이 땅은 자신들이 믿는 올무즈에게 바쳐진 신성한 대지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죄를 지은 죄인들을 처형할 때 신에게 바쳐진 그 땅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죄인들을 처형할 때 높이 매달아 처형을 하게 되었던 것에서 유래한 것이지요. 그렇게 십자가는 페르시아에서 로마로 전해졌고 노예나 죄수를 사형에 처할 때 흔히 사용하게 되었어요. 십자가의 모양은 두 개의 막대기를 교차시킨 X자형도 있고 또 T자형도 있고 우리가 잘 아는 이런 십자형이 있지요. 튀어나온 부분에는 죄목이나 죄수의 이름이 종종 기록이 되었다고 해요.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사형수에게 마지막 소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제가 잠깐 상상해 봤어요. 마이크를 들고 어떤 기자가 사형수에게 갑니다. 저기요, 혹시 소원이 있습니까? 뭐요? 이 사형수는 절망 그 자체이죠. 미래가 없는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한테 소원이 있다니. 혹시 내 소원 들어줄 수 있나? 내 소원은 빨리, 가급적이면 고통 없이.
끝나게 해줘. 아마도 모든 사형수에게 마지막 소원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고통 없이 빨리 죽는 것일 거예요. 그러나 그 마지막 소원까지도 무참하게 짓밟는 사형 방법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십자가형입니다. 십자가형은 죄수의 양팔을 사람의 키보다 약간 큰 그 나무에 못 박아 고정시켜버리고 매달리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피가 몸의 밑으로 몰리게 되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호흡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되죠. 더구나 죄수의 죽음을 앞당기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이미 심한 채찍질을 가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극심한 고통으로 며칠을 보내며 죽어가는 이 십자가형은 정말 끔찍한 사형 방법입니다. 한편 십자가의 처형 방법은 너무 가혹하고 치욕적이어서 로마 시민들에게는 행하지 않았다고 해요. 유대인들조차도 나무에 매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라고 생각할 정도로 십자가는 저주의 죽음을 상징했어요. 그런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달린 겁니다. 온갖 극한 고통과 수치를 다 감수하면서까지 그 십자가형을 받으신 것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대속과 구속을 상징하는 용어로 사용되게 된 것이지요. 비참하게 사람들을 처형하던 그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달려 돌아가시면서 치욕과 저주의 십자가에서 역설적이게도 용서와 사랑과 영광과 승리의 십자가로 바뀌게 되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 그 십자가는 사망과 저주의 십자가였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후부터는 그 십자가는 기독교의 자랑의 상징으로 변하게 된 것이죠. 이렇듯 기독교의 십자가는 문자적인 의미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인간 사랑 완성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오늘날 교회와 기독교의 표상이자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장벽을 허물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드러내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라고 명령하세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희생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신 것이지요. 그 십자가의 삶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자처하는 우리 기독인들이 나아가야 할 인생의 방향입니다. 우리 청신호 가족 여러분은 십자가를 더욱 자랑하고 사랑하는 멋진 가족이 되길 바랍니다.